자, 백팔 페이지입니다. 경매실무 어, 백팔 페이지입니다. 빨리 할게요. 자, 백팔 페이지 보면은 응찰 방법입니다. 전자식 경매가 있고요. 이 번 수시식 경매가 있고 옆에요. 삼 번 포찰 기록식 경매가 있고요. 사 번 주파식 경매가 방법이 있어요. 응찰 방법은 내가 응찰하겠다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다. 전자식에는 무선 응찰식이 있고요. 그리고 전광판 고정식 전자경매가 있다. 자, 네 개입니다. 한 문제입니다. 넘어갈게요. 넘, 넘어갑니다. 그 다음 백십 페이지입니다. 전자식 경매 과정과 수시식 경매 과정 한 문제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옆에 양쪽에 전자식 수시식 비교하는 것도 한 문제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백십삼 페이지입니다. 이거는 물론, 어, 농수산법의 경매 입찰 응찰 방법입니다. 농수산법입니다. 우리 수, 수산물유통법이 아니고 전자식, 거수수시식, 기록식, 서면 입찰식 이렇게 나눕니다. 법에. 그런가? 자, 진행 방법입니다. 전자식 경매 진행 방법 넘어갑니다. 자, 일 번 한 문제입니다. 준비 단계, 경매 단계, 그 정리 단계 한 문제입니다. 넓게 보세요. 준비 단계, 경매 단계, 정리 단계 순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리 단계는 판매 대금 정리 후에 마지막에 대금 지급합니다. 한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수시식 경매 진행, 우리 수시식. 이 수시식 경매는 수탁직 발급하지 위에 준비 단계, 경매에서 준비 단계 송품장 작성하는 거는 없습니다. 예, 그와 차이가 있다. 이런 식으로 봐두시기 바랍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절입니다. 한 문제입니다. 다. 경락 내정 가격입니다. 경락 내정을 먼저 경매사가 정한다. 이 정도입니다. 여러 가지 정보를 가지고 한다. 이 정도입니다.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백십칠 페이지입니다. 자, 농수산물 출하 산지별 특성입니다. B, 질적 특성 한 문제입니다. 지금 이겁니다. 상장 농수산물의 사전평가를 하는데 질적 특성과 외적 요인이 있습니다. 질적은 그 수산물 농산물 자체의 특성입니다. 그 다음 넘기겠고요. 그리고 나서 D, 포장 상태도 중요하겠죠. 포장 상태가 외적 요인입니다. 나중에 보면 외적 요인 적으십시오. 외적 요인이다. 그 다음에 내정가의 결정 당일에 여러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그 다음 백십구 페이지 소비 성향, 소비자 성향입니다. 넘어갈게요. 그 다음 백이십일 페이지 중간에 경락 내정가 결정 유의사항, 경매사가 결정하기 전에 여러가지 변수를 고려한다. 그리고 나서 낙찰 가격 정한다. 상황식입니다. 넘어갈게요. 그리고 나서 어, A, B, C인데 비인기 품목은 원래 높은데 좋은 것부터 상품에서 하품으로 경매 순서를 정하지만 하품에서 상품으로도 변화시키가 할 수도 있습니다. 자, 평가 방법입니다.
자, 상품성 평가 미치는 출하자, 유통업자, 소비자 다 관계가 된다. 이 정도입니다. 아, 상식으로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이십사 페이지 아까 했네요. 질적인 평가, 외적인 평가, 이게 놓은 겁니다. 금방 뒤에 몇 페이지입니까? 적으세요. 거기다가 백육십사 페이지입니다. 뒤 백육십사 페이지입니다. 한 문제입니다. 질적인 평가는 수산물이나 농산물 자체의 문제고요. 외적인 평가는 포장지입니다. 포장지 보세요. 산지별 평가, 포장 내용, 하나만 외우라는 거다. 표시 내용 이렇게입니다. 외적 이렇게 나눕니다. 교수들이. 그 다음에 경매일지 작성 방법이 있습니다. 열심히 자, 작성하면 되죠. 백이십오 페이지 넘깁니다. 자, 경매사는 경매일지 작성하는데 이 박스 내용을 보십시오. 경매사가 경매일지 작성하는데 아닌 것, 날씨, 물 현황, 경락 내정 가격, 그 업무상 실시, 이렇게 전일 가격 들어갔네. 그죠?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날씨, 강우량, 강성량 이런 거.
강, 강성량이 아니고 강설량이야, 강설량.
강설량, 오케이. 강설량 오타입니다. 강설량. 그 다음에 판매원포입니다. 판매원포는 경매사는 판매원포와 도매시장 일 년 번호로 판매원포가 있습니다. 농수산물법입니다. 그래요. 유통가격 안전법 넘겨갈게요. 판매원포 농수산물의 개략적 자료 백이십구 페이지 보면요. 경락번호, 경락번호입니다. 법이 아니고 번호. 판매일시, 산지명, 판매원포라는 게 있습니다. 담당 경매사, 판매 담당자, 정상검사 기록 경매사, 출하 총량 코드, 번호 출하자 품, 고가 아니고 품, 품목이겠죠. 품목, 음, 품, 품목입니까? 품목, 중량, 등급, 수량, 가격, 초, 경락 가격, 총판매 대금, 낙찰자 번호, 매수인, 운임 선급인, 하역비 선별, 그리고 산지판장명, 이게 판매 원포입니다.
품목, 품, 품목.
그 다음에 이제 도매시장 법인의 거래, 도매거래 방법 이렇게 돼 있고, 상장되지 않은 수산물 거래 방법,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전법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그렇게 할 거냐 안 할 거냐 고민해 볼게요. 내일 그 다음에 백삼십사 페이지입니다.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전법입니다. 지금은 우선 경매 실시 대상 품목, 이게 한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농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상 우선 경매. 아까 전에 이제 비축사업 이게 답이었죠. 비축이 아니다. 대량 도매시장 개설자, 개설자입니다. 선정하는, 그러니까 도매시장 개설자 선정, 도매시장 법인이 선정하는 게 아닙니다. 예약 출하권, 농산물 사주에다 국역표준품, 기타 개설자가 효율적 운용을 위하여 특히 필요하다고 업무 구정에, 개설자가 업무 구정에, 자, 기타 개설자 업무 구정에 개설자가 선정하는 이기 때문에 비축 아, 아니었죠. 다 비축 아니다 이렇게 적으십시오. 그 다음에 경매 입찰의 방법은 거수 기록, 서면 입찰이 아까 있었으니 우리와 똑같은 게 넘어갈게요.
자, 경매사 임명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경매사 임명은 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 그 우리 수산물 유통법 경매사 임명은 파산자가 안 되죠. 한정, 어, 성년만 가고 그렇습니다. 그게 한 문제입니다. 넘어갈게요. 그거 내기도 바쁜데 유통가격법까지는 안 낼 겁니다. 자, 경매사의 신분 이겁니다. 경매사의 신분에 보면은 어, 백삼십구 페이지입니다. 행위금지 있고. 자, 여기는 유통가격 안정법에서는 그 정가 수입 매매에서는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걸 외우셔야 됩니다. 그 한 문제. 자, 그 다음 그 정도 하고요. 넘어갈게요. 우리 그 수산물 그 유통법 위주로 계속 하십시오. 다른 거는 버리는 식으로 합시다. 제가 좀 정리할 테니까. 전자경매 시스템 구성은 백사십일 페이지입니다. 전자경매 시스템에는 무선 네트워크가 있고 wireless network adapter가 있습니다. 액세스 포인트, 이것도 기출이었습니다. 경매사 어, 경매사용 현장 입력 노트북에 증설된 란, 그 통신 중간에 중계해주는 것 뭐냐? 액세스 포인트, 이 기출이었습니다. 경매 현장 유무선 구성, 전자경매 하드웨어, 현장 입력 시스템, 이동식 경매대, 이동식 경매합니다. 보통 이동식 경매하죠. 고정식 경매는 저, 저, 표준화가 되어 있을 때 뺑 돌아가면서 갱분을 한다 이게죠. 그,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멀티행 고정식 있고 뭐 이랬습니다. 무선 응찰기 밑에 보세요. 백사십이 페이지. 전자경매 참가하는 중도인의 손가락을 응찰하는 대신에 지급된 무선 응찰기의 응찰가를 엔터를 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무선 응찰기 사용법 이렇게 됩니다. 사용법은 이제 그 했겠죠. 왜 이건 한 문제 놓겠죠. 무선 응찰기 사용법 우리가 한 문제 놓을 수 있겠죠. 그죠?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전원을 켜면 전원을 켜야겠죠. 전원도 안 켜고 하면 안 되죠. 예, 순서대로 하나 보시기 바라고요. 응찰 방법. 예. 정상 응찰, 어, 응찰 불가능, 응찰과 낙찰 이런 게 있습니다. 나중에 보완하든지 하겠습니다. 그림을. 무선 응찰기 제어기가 있습니다. 주제어기가 있고요. 전자경매 시스템의 전자입니다. 오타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넘어갑니다. 이게 이제 끝난 겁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어, 자, 문제 한번 그 기출 일 번 일 회입니다. 자, 육 번 문제 또 동그라미 치십시오. 질적평가와 외적평가 똑같습니다. 육 번 찍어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칠 번 경락 매점가격 소비자 성향 칠 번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십 번 전자식 경매 순서 동그라미 치시고요.
십사 번요. 도매시장 법인이 유통가격법이지만 도매시장 법인이 매매 중, 참가인 외에 그 판매할 수 있는 건 예외적인 사항 십사 번 좀 봐두시고요. 나중에요. 그 다음에 십오 번 유통가격의 가격 안정의 경매사 임명 기준입니다. 그 경매사 임명은 그 파산자 말고는 다 되는데 여러 명이 이제 제어되지만, 어, 업무 정지에 있는 사람 안 되고요. 그 이걸 우리가, 어, 이 명 이상의 유통가격 안정도 경매사 임명하고 시, 삼십 일 내에 신고한다. 지금은 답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 수산물 유통법하고 비교하셔야 됩니다. 일 명 십오 일 내에 통보한다. 그 다음에 수탁 거부 사유. 자, 도, 도매시장 법 유통가격 수탁 거부, 우리 또 수탁 거부를 준비해야 돼요. 수탁 거부 아까 뭐 있었습니까? 금지물품, 그죠? 일억 주지가 등록 그 반대, 그리고 불법 수산물, 이런 게 수탁 거부입니다. 유통명령 어겼다. 이해가 가십니까? 네, 그런 식으로 넘어갑니다. 도매시장 법인의 정가 수입 매매, 우리하고는 좀 다르지만 그렇습니다. 이런 게 있더라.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입니다. 전자거래 방식의 수수료 거래 금액의 일천분의 삼을 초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넘어가고요. 이거죠. 이십이 번 아까 물어본 이거였습니다. 그죠? 이십이 번. 일 회 적발 일 개월, 이 회는 삼 개월, 삼 회는 육 개월, 일, 일, 이, 삼, 삼, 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육, 일, 일, 육, 일.
예, 이거 문제였습니다. 전자경매 프로그램에서 경매정보관리 구성하는 메뉴가 아닌 것은 이겁니다. 경-, 전자경매 프로그램 이십삼 번 봐두시고요. 아까 저번에 한 거는 그 다음에 이십사 번입니다. 어, 중간에 통시 중계하는 거, 어, 액세스 포인트입니다.
우선은.
자, 수시식 이거는 그 저 컴퓨터 올려놨으니까 보고요. 다음에 그 정식 포진 놓을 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이 회입니다. 아, 이십칠 번 농수산물의 공급을 변화시킨 단기적 요인 받아주세요. 요인입니다. 못하고 공급 변화, 수요 변화 한 문제입니다. 공급 변화, 수요 변화. 답은 일 번이죠. 기역니은 대체 상품의 가격 변화. 수, 수요자 입장과 공급자 입장, 생산자 입장하고 구분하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번입니다. 생산계획 후 일정한 기간이 지난 후에 출하된 생산물 자, 자기의 시장 가격을 영향을 준다. 그자 거기적 이론을 생각할 수도 있고, 가격 생산의 체인처럼 서로 맞물려 가격에 일어난다. 주기 변동이 일어난다. 이런 용어입니다. 이것도 봐두십시오. 주기 변동, 수제 변동, 주기 변동, 주기 변동이 나중에 돌아간다. 이런 게 있고요. 넘어갑니다.
자, 이십구 번입니다. 경매 방법 분류입니다. 이거 하나 봐주십시오. 기술적 방법. 자, 갱본, 해물, 번호 있었습니다. 경락가격 형성, 상황, 항 있습니다. 경매 진행 방법, 이동, 고정이 있습니다. 거래 방법에 따른 분류, 어, 경매 입찰 정가 수위입니다. 경매 방법은 정, 경매 입찰 정가 수위로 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지식 경매와 어, 전자식 경매의 차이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삼십 분에 삼 번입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답, 나 답이 하고 지금 문제 낸 겁니다. 그죠? 전자경매로 지금 원칙으로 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삼십 분 좋고 삼십일 번입니다. 전자경매의 진행 방법 중에서 경매 단계, 준비 단계, 경매 단계, 정상 단계 있었죠. 두 번째 경매 단계입니다. 이제 반드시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경락 가격의 내정 가격 하회할 때 어떻게 할래? 이겁니다. 아는 겁니다. 한번 읽어보실래요? 이해갔죠? 삼십이 번도 중요합니다. 자, 삼십사 번입니다. 질적 평가 아닌 거 아까 하고 응용이 되죠. 표준 송품장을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림도 넘어가고요. 삼십구 번입니다. 예정 가격에 정한 상장 물품을 법인이 구매자에게 해당 가격을 제시하여 구매자에게, 법인이 구매자에게, 법인이 구매자에게 해당 가격과 팔물을 제시하여 거래가 성립된 방법은, 그러니까 서로 협의 보고 먼저 제시하니까 정가 매매네, 그죠? 정가 매매다. 저는 저 수인 줄 알았던 말이고 정가 매매래요. 법인이 구매자한테 해당 가격을 제시한다면서 제가 거꾸로 알고 있었는데, 하여튼 사 번은 고민해 볼게요. 나중에 고민 보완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 사십 번 응용되어야 됩니다. 자, 경매사 채용할 수 있는 사람. 우리는 파산자 찍으면 되는데 파산자가 없습니다. 여기는 가정법으로도 한정치산, 그러니까 비한정후계인 일이 됩니다. 안 되죠. 비한정후계인입니다. 중대면에서 퇴직 이 년이 지난 산수 유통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 왜 중복되면 안 되니까, 그죠? 업무가. 시장 도매인도 안 됩니다. 이 년이 지난 사람은 되겠죠. 면제요. 좀 어렵게 냈습니다. 사십 문제. 정가 수입 매매 넘어가고요. 출하자 대금 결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자, 도매시장에서 이거 보세요. 사십삼 번. 법인이 최소 경매사수 이, 삼, 사, 오 이렇게 이 명입니다. 농수산물 유통은 이 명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수산물 유통 보면 어떻게 할래 이겁니다. 한 명 이상이죠. 한 명. 그런데 이제 유통가격법상 최소 수, 그, 저 경매사 수로 놓으면은 또 상이 다릅니다. 자, 이겁니다. 사십사 번, 사십사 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보면은 안 되는 게 뇌물 공여가 안 되고요. 제삼자 뇌물 제공은 됩니다. 수뢰 후, 수뢰 후 부정취사 됩니다. 사전 수뢰도 됩니다. 직무중 폭행했으면 그냥 일반 폭행죄로 가면 됩니다. 아까 전에 그 비밀 누설죄도 안 된다. 피의사실 공표도 아니다 그랬죠. 비밀 누설죄라든지 공무원들 비밀 누설하면 안 되거든요. 그런 게 있습니다. 사십사 번. <clears throat> 자, 사십육 번 농수산물 유통의 우선 판매자입니다. 판매. 물어볼 때 이렇게 물어봅니다. 농수산물 유통법상 우선 판매 이렇게 물어보지 그냥 우리 또 수산물 유통법 우선 판매가 있습니다. 그걸, 그걸 좀 그 뭐 포종국에 품출하자 뭐 있습니다.
양태된 같고 계산자
자, 사십육 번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사십칠 번 농수산물 유통가격법상 상장된 농수산물에 대한 경매사 업무. 자, 이게 중요하다 그랬죠. 사십칠 번. 자, 경매사 업무는 그 경매사 임명이 되지만 상장된 거, 비상장은 어떡할래? 이겁니다. 비상장은 허가를 하고 한번 하겠지만 상장 업무, 경매 우선순위 결정 오케이, 가격평가 오케이, 우선 출하품 선정 노. 그 다음에 기업과 D급밖에 없네요. 그죠? 그 다음 우리는 뭡니까? 정가 수입에도 있습니다. 맞죠? 정가 수입 적으십시오.
경락자 결정.
음, 경락자 결정, 우선순위, 가격평가도 다 하는데 유통가격법하고 없는 게 뭡니까? 정가 수입 앱의 협의. 그 법령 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적으십시오. 법령 경매사 법령 백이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그래 찾아보십시오. 이 문제 중요하고. 자, 그 다음에 사십구 번 경매 진행 중도매인 응찰 입력 무선 응찰기, 예, 보고요. 지, 주요 기능 오십 분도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십육 번, 이십육 번 이건 계속 넘어갑니다. 자, 삼십 번 아까 전에 저 수뢰 이거 똑같죠? 삼십 번, 삼십일 번 중요하고 삼십이 번, 그 다음에 삼십사 번요, 삼십오, 그 다음에 삼십칠 번요. 이겁니다. 그죠? 삼십칠 번 때문에 갔다 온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 삼십팔 번은 내진가격 대비 하회할 때 한번 읽어봐 두시고요. 이거 답 시켜 놓을 겁니다. 상장된 경락 오른 것은 어, 넘어가고요. 포순송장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십일 번 농수산물 도매시장에서, 그러니까 유통가격법입니다. 전자식 경매 준비 단계 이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죠? 준비 단계입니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전자식 경매의 장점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답 찾았어요?
네.
경매를 하면 별도로 또 경비가 들어갑니다. 경매사 수수료, 그, 저, 저, 업무비도 줘야 되고 하니까 뒤끝이 빠지는 거죠. 이런 거 지금 놓치면 안 됩니다. 사십이 번. 근거리 통신망 볼 수 없는 것, 랜, 랜입니다. 한, 그, 산지 위판장 안에 이렇게 랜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 안에. 이 번이 다른 답입니다. 네, 사십삼 좋고요. 자, 인터넷 서비스 옳지 않은 것. 이제 맛이 가는 겁니다. 패트론, 인터넷에 대한 한 컴퓨터에 다른 컴퓨터 파일을 전송하는 서비스, 어, 서비스. 아, 유즈넷 같은 관심사 가진 사람끼리 의견을 교환하고 토론할 수 있는 인터넷 게시판, 인터넷 서비스입니다. 아이알씨는 인터넷 채팅할 수 있는 주는 거. 와이즈는 인터넷 베이스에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서비스. 모르겠습니다. 찾아가 보완하겠습니다. 사 번이 답입니다. 넓게 뱅 그림 갖는 것 보완. 그 다음에 밑에 사십오 번 인터넷 상황에 웹 브라우저에 해당하는 모든 것을 고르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그 다음에 파이어팍스, 구글 크롬, 위키피디아가 아니랍니다. 그 다음 넘기십시오. 사십육 번입니다. 컴퓨터 가상 메모리에 위치하는 장치는 가상 하드디스크에 있답니다. 기억납니다. 옛날에. 외우십시오. 자, 인터넷 이용하여 컴퓨터 통신을 하려고 할 때 네트워크 통해 전송하기 쉽도록 자른 겁니다. 패킷? 패킷 아닌가? 예, 패킷입니다. 패킷. 그 탁 잘라준 거 패킷 자른 게 데이터를 전송하기 쉽도록 패킷 외우십시오. 자, 포중경매는 저번에 컴퓨터 올리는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포중경매 세면 주고 이렇게 놓는다는 겁니다. 그죠? 자, 일단 어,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